안녕하세요. 오늘은 5명 기념으로 실시간을 켰어요. 많이 들어와 주세요. 악플러님은 윰차하지 마시고 섀디님, 미로팬님은 여긴 제 실시간입니다. 자꾸 그러시면 저격갑니다. 내 본계가 섀디인데. 님들 섀디님 아세요? 그 계정이 제 본계예요. 저가 실시간 켜서 손 짝살 빌지나 마세요. 저 끌게요. 섀디는 복수 실시간을 키는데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복수 실시간을 켰어요. 모두 도와주시겠다고요? 감사합니다. 그럼 어때요? 무시. 어제는 막 독자 없다고 무시하고 본계가 섀디라니까 니랑 차원이 다르다? 뭐라나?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었어요. 아이고, 찔리셨나 보네요. 지 얘기하는 줄 알았나 봐요. 아, 이제 다 오셨네. 남의 실시간에서 얻은 바모자랑 인사하니까 좋아요. 제 저격 영상은 다 만들었고 다른 분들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. 인생 종치게 만들어줄게요. 보고 구독자 수 보실래요? 어휴, 한 자리 지지이라고 하니까 기분 좋아요. 내 기분이 어땠는 줄 알겠어요? 죄송한데 그 더러운 점점점 좀 치워줄래요? 그리고 섀디님, 1호팬님이 닉 바꿔요. 그리고 님이 계속한다 그랬죠? 해요. 그리고 차단 먹고 제 실시간에서 꺼줘줄래요? 춘미님 감사합니다. 저 오늘은 기분 좋아서 반모다 받을게요. 난 12녀야. 나의 성별 써주세요. 이제 마칠게요. 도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해요.